엄마가 선택하는 거고 또 엄마가 꼭 그래야 된다면 해야지라고 선뜻 응원을 해줬고, 그래도 엄마를 믿어주니까 고맙지.
음, 어, 음,
무속을 믿는 것보다 엄마를 믿는 거지. 오방기 놀이를 하는 걸 좋아해.
어.
<laughs> 오방기 뽑는 거. 구독, 좋아요 해줄 거죠? 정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워낙 진짜 동안이시라.
나.
네.
아유, 고마워요.
아, 실제 근데 손님들도 그렇게 말씀 많이 하시죠, 선생님.
그러긴 해.
근데 이제 자녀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있죠, 당연히.
엄청 저보다도 훨씬 나이가 깜짝 놀랐잖아요, 처음에. 처음 뵀을 때.
아이, 그러지 마요, 쑥스럽게.
엄마가 무속인이다 라고 했을 때 자녀분들의 반응은 어땠을까? 그걸 알 시기였을 때.
처음부터 말을 했지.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래서 엄마는 무속인이 돼야 돼 라고.
음,
엄마가 선택하는 거고 또 엄마가 꼭 그래야 된다면 해야지 라고 선뜻 응원을 해줬고, 그래도 엄마를 믿어주니까 고맙지.
음, 오, 음. 그래서 이번 주제가 사실 이제 무속인 자녀는 무속을 믿을까?
무속을 믿는 것보다 엄마를 믿는 거지.
어,
걔네들은 신을 모르니까. 그러니까 엄마를 믿고 오방기 놀이를 하는 걸 좋아해.
어,
<laughs> 오방기 뽑는 거.
아, 좀 구체적으로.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어느 날 때가 되면 이제 신당에 와서 절을 하고 어른들한테 이제 인사를 하고 하는데, 그럴 때는 이제 꼭 내가 어쩌다 보니까 오방기를 이제 우리는 뽑아주잖아.
음, 음, 음,
그런데 그게 애들은 재밌나 봐. 언제 오방기 언제 뽑는지 이제 그게 그러니까 1년에 한 두세 번은 그렇게 하거든.
음,
그럴 때는 그거에 되게 민감해. 오방기 뽑는 거에.
음, 음,
색깔별로 다 오방색이잖아. <laughs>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카 애들도 그렇고 오방기 놀이를 좋아해요.
음, 음,
어려워해. 그리고 굉장히 어르신들을 신을 이제 어려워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나를 믿으면 무속을 믿는 거지.
음,
신들을 믿는 거지. 그리고 항상 또 뭔가 무슨 일이 있거나 하면 엄마한테 이제 어떨 것 같아 라고 물어보는 거는 무속을 믿는 거죠.
음. 아, 그럴 때 그러면 공수가 정확하게 어, <laughs> 맞나요?
나 나름 해주지. 좀 약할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고 그래요.
음,
네, 그게 참 묘한 게 있어. 옛날에 스님 머리 뭐 중이 재물이 못 깎는다고 내 식구 일은 조금 그게 인간의 이 생각이 많이 들어가.
음.
그러다 보니까 정확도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어.
뭐 재밌는 에피소드 있나요, 선생님?
재밌는 에피소드.
음,
우리 손주가 이렇게 두 돌이 안 돼서 그러니까 아장아장 걸어 다닐 때야.
음, 음,
이제 지 엄마 아빠가 이제 신당에 인사를 하잖아. 이렇게 절을 하는 걸 보더니 지네 집에 가서 방에 들어가서 절을 하더래. 엉덩이는 하늘로 올리고 그런 모습을 이제 얘기하는데 너무 웃기잖아.
음.
애가 그 엄마 아빠 하는 행동을 보고 그냥 빈 공간에다가 대고 절을 하는 거야. 신용을.
어,
안 웃겨? 그래서 그 소리 듣고 너무 웃겼어. 조그만 게 절을 하고 다니는 거야, 그냥.
음, 음.
큰 절을 이렇게.
용돈 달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모르지, 애기가. <laughs> 모르는데 그 절을 하는 거 보고 그렇게 절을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는 시집에 갔는데 방에 들어가서 아이가 자꾸 절을 하더래.
음, 음,
그러니까 시아버지가 쟤는 왜 저러니? 왜 저렇게 절을 하냐?
음.
그래서 저가 뜨끔했다고. 시집에서는 내가 무당인 거 모르거든.
어,
얘기를 안 했어.
좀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도 있는 것 같아요. 되게 무속에 대한 편견.
그러니까는 우리 아이는 그냥 그러니까 할 기회를 놓쳐버린 거야.
음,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꾸 뒤로 물러난 거지. 할 수 있는.
음,
그러니까 지금에 와서 또 새삼스레 얘기하자니 그것도 그렇고.
음,
그러다 보니까 나 역시도 놓쳤고, 좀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각이 그렇잖아. 무속인 하면 그렇게 시선이 곱지만은 않거든. 네, 그런 것들이 좀 안타까워요.
맞아요. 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분들인데도 우리가 그런 기회를 놓치었기 때문에 또 한 번 놓치고 나니까 용기가 부족한 거야.
음. 사위분은 자주 이렇게 오시잖아요. 되게 잘하시는 것 같던데.
잘해. 슈퍼에 가면은 그냥 거의 슈퍼를 어느 한 번씩 털어와. 애기씨들 과자, 또 신들은 이제 술을 올리니까 술을 박스채로 그냥 몇 개씩 갖다 올리고 한 번씩 그래.
음, 음.